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이번 달 밀린 숙제가 정말 많았는데 오늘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숙제가 하나 취소되었다고 한다. 정말 나이스 타이밍이다. 내일 자취방 입주하는 날이라서 짐도 싸야 하고 8시부터는 월드컵 예선전도 있고 최근 정말 바빴는데 오늘 경기가 취소돼서 덕분에 푹 쉴 수 있었다. 이거 완전 럭키 비키 시이바바바발이잖아. 1회 초 현수는 본인의 퍼스널 컬러 버건디 색이 아니라고 볼넷을 남발하는 금쪽이 행동을 하기 시작했고 볼넷 3개와 안타 하나, 실책 하나가 있었지만 2점으로 싸게 잘 막은 편이었다. 그리고 1회 말 2사 주자 2, 3루로 동점 찬스가 왔지만 전준우가 혈막 행동을 해버렸다. 난 여기서 못 친 순간 오늘 졌다 생각했었다. 역시나 투수들은 공을 던지는 족족 맞아나갔고 거기다 수비 실책들까지 단체로 뭐에 씌인 것처럼 지고 싶어 안달 난 줄 알았다. 정신 차리니 스코어는 10대 0이었고 그나마 4회 말 윤동희의 1타점 적시타로 한 점 따라붙었고 7회 말 통산 800경기 출장을 기록한 우규민 상대로 서동욱, 황성빈이 연속 안타를 때리면서 옆 동네 NC도 7점 차 따라잡았기 때문에 우리도 해보자 외치는 순간 고승민의 병살이 나왔고 다음 타자 손호영의 타구를 우익수 송민섭이 쇼츠각을 만들어주면서 오늘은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었다. 결국 8회 초 이민석이 올라와 추가 실점을 하면서 12대2로 맥가리 없이 패배하였다. 그나마 위안거리는 레이예스의 3안타와 마왕의 3안타, 그리고 오늘 타격에서 혈막 행동했지만 예상치 못한 2루 수비를 보여준 고승민과 유격수응의 거인 이호준의 좋은 수비, 투수들 중 유일하게 혼자 무실점 피칭을 보여준 김강현 말고는 없다. 역대급으로 치열한 순위 경쟁 중이라 오늘의 패배가 뼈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주말 SSG전도 남았고 한화랑도 5경기 남았으니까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오늘 경기로 우리 팀은 수비가 좋으나 심각한 팀이 맞고 수비 때문에 돌아선 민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마캠이랑 스캠 때 민호 하이스쿨에서 영교시부터 야자까지 외야, 내야 펑고만 존나게 하는 영상과 번외로 튼동의 커튼스쿨에서는 포수들 블로킹부터 볼 배합까지 가르쳐주는 영상 뽑으면 민심 회복 쌉 가능이다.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내년에 수비 그대로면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겠다.